하평 목장 약속의 셀 윤태경 집사입니다.
정지숙 집사입니다.
저희 셀은 이제 아이가 없는 신혼부부 셀인데요. 이제 거의 결혼한 지 한 3년에서 5년? 네, 그 정도 된 신혼부부 가정들이 모인 셀이고요.
이제 대부분 신혼부부다 보니까 이제 기다리는 게 이제 아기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응답을 받고 아기 낳아서 이제 새로운 셀로, 예, 가는. 그래서 저희가 처음부터 가이드라인이 이제 아이가 생기면 물론 다 같이 한꺼번에 <laughs> 생기면 이제 너무 좋겠지만 그렇게 기도하기도 했고, 그래서 그대로 또 셀 모임을 이어 나가는 이런 상상도 저희가 하기도 했는데, 이제 그렇지 않다 보니까 한두 가정 먼저 생긴 가정들이 이제 새로운 셀에 배정을 받아서 아기가 있는 셀로, 예, 그래서 두 가정이, 예, 가게 되었어요.
아기가 있는 셀. 예, 이제, 예,
네, 저희는 글래드셀에 이번에 같이 합류하게 된 강명성.
임지현입니다.
저희 그 약속의 셀이 아무래도 결혼은 했는데 아직 자녀가 없는 그런 이제 사람들이 이제 모여있는 셀이라서 이제 아이를 낳고 나면 이제 그 셀을 옮겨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약속의 응답을 받고 그 다음에 옮겨서 이제 저희가 이제 약속의 셀에서 나오게 됐습니다.
아, 쫓겨나신 겁니까?
아, 쫓겨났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. 네. 사실 너무 너무 좋았었어 가지고 같이 했던 순간이 너무 좋았었어 가지고 약간 좀 우울했었어요, 사실. 저희가 그 셀을 나오고 나서 사실 좀 우울했다가 또 저희 글래드셀 이번에 사람들 만나고 하면서 또 너무 좋으신 분들 많이 만나서 다시 이제 이렇게 셀 이제 사역 같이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예. 저희는 약간 좀 그런 나눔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전 다른 셀에서 모임에서 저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좀 솔직한 자기의 그런, 예를 들어서 뭐 저희 막 부부 싸운 얘기, 아니면 뭐 회사에서 뭐 관계 어려움, 뭐 그런 뭐 신앙적인 막 이해 안 되는 부분 그런 거를 조금 셀 내에서 좀 되게 자유롭게 솔직하게 좀 많이 나눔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희가 이제 뭐 이제 다음 시작하면 이제 이렇게 중간에 이제 같이 좀 뭐 이렇게 이벤트 같은 거를 좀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난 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캠핑도 가고, 저희 또 셀에 그 스시 셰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제 저희 집에서 한번 모여서 같이 그 셰프 한 두 분이 같이 이렇게 스시 만들어서 같이 생선을 이렇게 사가지고 잡아가지고 같이 스시도 해먹고, 네, 그런 것도 하고, 또 작년 연말에는 좀 이제 저희 약속의 셀 이제 연말 파티 같이 이제 그런 행사 뭐 하면서 되게 재밌게 시간을 보냈습니다.
좀 불만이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, 그 세일장이 너무너무 열심히 하세요. 그리고 거의 매주 막 자기 집에 초대해가지고 막 밥 해주려고 그러고.
그러니까 처음에 서로 이제 각자 가정 이름도 모르는 상태에서 나눔을 시작하면 막 어떻게 보면 얘기하기 힘든 그런 깊은 얘기를 이제 많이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되게 가까워진, 예, 좀 그런 연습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예.
그래서 친해지기 전부터 뭔가 그 삶의 이야기를 하면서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. 처음, 네, 초반에 더 이제 서로의 삶을 모를 때. 그래서 좀 마음 아프고 이렇게 같이 좀 그런 시기를 같이 go through를 하고 나니까 약간은 좀 전우애 같은 <laughs> 뭔가 이런 것도 좀 생겼기도 하고 뭔가 의리 같은 것도 좀 생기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그리고 또
네.
어떻게 보면 세상에서는 나눌 수 없는 그런 각자의 고민이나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교회 안에서 정말 셀 안에서 이렇게 뭐랄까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눔을 많이 해서 그런 부분을 나눌수록 좀 더 그런 나눔을 해준 가정들한테 고맙고, 그 나눔을 들었을 때 더 같이 기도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좀 솔직하게 나눌 수 있는 게 가장 장점이자 다른 점 같아요. 예, 여태까지 섬겼었던 데에도 물론 이제 나눔이 많았지만 이번 저희 약속의 셀에서는 특별하게 좀 목자님부터 그다음 나누는 저희 모든 셀원들이 다 가감없이 진솔하게 나누거든요. 그 점이 정말 저희도 처음 딱 저희 시작했었을 때는 저렇게까지 나눠도 돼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기의 어떤 뭐 어려운 부분부터 어떤 허점이 있는 부분들까지 다 남기다 서로 나누다 보니까 저희도 진짜 뭐 숨기는 거 없이 저희 다 솔직하게 남기게 되는 점이 되게 좋은 점 같아요. 다른 데서는 이렇게 저희가 나눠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
그런 힘든 이야기를 꺼내고 나서 당연히 인간적인 마음으로 좀 힘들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같이 소망을 갖고 기도하게 되는, 그러면서 그때 그 나눔이 헛되지 않았다라는 거를 저희가 또 감사하게도 셀에서 같이 경험을 하는 것 같아요. 아, 그때 그 나눔으로 인해 뭔가 어떤 가정, 다른 가정에겐 또 도전이 되고 뭔가 더 마음을 열게 되는 계기가 된다든지, 아니면 뭔가 어떻게 보면 좀 더 소망을 갖고 기도했는데 그게 이루어져서 또 이렇게 잘 풀리는 그런 소망을 또 저희가 하나님 안에서 바라보면서 또 같이 기뻐하고 더 같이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정말 가족처럼 <laughs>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요.
매주 그러는 것 같아요. <laughs> 매주 좀 나누고 나서 남편한테 물어보거든요. 나 오늘 어땠어? 피드백을 요구하는데 내가 너무 많이 나눴나?
너무 심했어? 많이 나눴나?
아니면 혹은 내가 한 말이 다른 사람한테 상처가 됐거나 좀 내가 좀 눈치 없이 이런 말을 너무 내 생각만 했나? 라는 그런 생각이 매주 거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그런 나눔하면서 더 또 다른 가정의 상황을 이렇게 또 들으면서 정말 위로도 많이 받고 또 우리 셀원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고 싶은 마음과 그런 사랑이 더 많이 커지는 것도 정말 매주 또 있는 것 같아요.
너무 큰 교회다 보니까 이제 너무 제 교회 같지 않아요? 라는 말을 처음에 많이 했었어요.
일부 몇 가정분들은 같이 좀 FD 지금 사역하고 있는데.
그 사역을 시작하면서 다들 교회를 더 사랑하게 되고, 그래서 더 한마음이 또 되는 것 같아요. 그걸로 인해서도.